네, 이슈탱크 플러스 시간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민들과의 소통을 강조해왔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도어스테핑도 충실히 하셨던 분이지요. 하지만 도어스테핑 중단 이후에 기자들은 물을 곳도 없고 취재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 것이 대통령실의 분위기라고 하는데, 저희가 아주 가깝게 취재를 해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현재 언론의 분위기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고요. 전계완 평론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현재 뭐 언론 분위기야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 뭐랄까요? 찍소리도 못하는 분위기가 이어져 온 상황에서 최근에 또 MBC 압수수색도 있고 해서 분위기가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만 또 용산 대통령실 분위기가 도어스테핑 이후에 많이 안 좋다면서요?
최근에 제가 이제 들은 이야기인데요. 뭐 도어스테핑 안 한 지 6개월 됐지 않습니까?
오래됐습니다.
그럼 대통령실에서 이제 뭔가 대통령이 도어스테핑 하지 않지만 대변인실이나 홍보수석 또는 홍보실에 있는 비서관 뭐 행정관이 나와서 국정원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기자들의 질문이 워낙 많으니까 대답을 뭐 해주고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저는 당연히 해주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안 하고 있대요. 그럼 왜 기자들이 왜 가만히 있느냐? 그 항의를 해야 될 거 아니냐?
네.
항의할 사람도 없대요.
안 나오니까요.
왜냐하면 기자실에 안 오니까.
예.
아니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대통령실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국회에도 있고 집권 여당도 있고 이러면 여러 여론을 통해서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예.
여러 번 이야기를 했대요.
네.
그런데도 안 나온대요.
예.
야, 그러면 <laughs> 대통령실에 있는 기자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맞다.
네.
그래서 이제 비교하자면 문재인 정부 때는 어떤 기사를 쓰더라도 대통령실 청와대 담당자 또는 담당하고 있는 부서에 있는 행정관, 비서관, 또 때로는 이제 수석까지 직접 나서서 이거 잘못됐으니까 수정해야 된다.
예. 네.
이거 오해하고 있다. 이거 왜 이렇게 쓰느냐. 이렇게 해서 항의 또는 뭔가 좀 바꿔달라는 요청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귀가 따가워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전 정부에 출입을 하고 있던 기자가 지금 현 정부에도 출입을 하는데 요즘 당신의 귀는 어떤 상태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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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귀가 멍하다. 왜냐면 아무 이야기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대통령실에 나가서 일을 한다는 것은 기자로서 일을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출입 기자 명단에 있기 때문에 그냥 가는 것이다.
예. 예. 예.
이럴 정도로 지금 대통령실 기자들이 할 일이 없다.
네. 예.
이런 이제 볼멘소리를 합니다. 그래서 박영식 앵커께서 조금 전에 질문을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까지 국민과의 소통, 언론 소통을 대단히 강조해 왔다고 했는데 그 질문을 좀 똑바로 하십시오.
예. 하. 예. <laughs>
대단히 강조한 게 아니고 지금 소통이 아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제 후보 시절에도 강조했고 취임할 때 강조했다는 얘기죠.
그래요?
예.
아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언론관이 이런 것 같아요.
네.
언론이 소통하고 싶다고 하는 것은 핵심은 이거예요. 대통령이 하는 말 들은 뒤에 무엇이 궁금합니다. 이거 질문하겠습니다. 대답해 주세요. 라고 하는 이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소통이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은 소통이 아니고 그냥 announcement죠.
예.
발표하는 것이죠.
예, 예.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는 언론과 소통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 누구와 소통하고 있느냐? 일부는 있겠죠.
예, 예.
특종을 받아서 쓰는 언론. 그러니까 선별적으로 선택적으로 필요한 언론들과 손을 잡고 할지 모르지만 절대 다수의 언론과 소통하고 있지 않다.
예.
이렇게 이제 정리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보태면 이렇습니다. 스스로 보수 언론이라고 자처하는 분들도 정보를 받지 못하는 언론이 많거든요.
예. 예.
그분들은 기다리지 마십시오. 안 줍니다. 주는 사람만 주기 때문에 괜히 그거 기대하고 열심히 취재하고 이러면 오히려 대통령실에 찍혀서 또 어떤 후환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시고요.
예. 예.
드리는 데만 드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언론이 원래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취재도 하고 질문도 하고 답을 받아서 국민들에게 알려줘야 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의무조차 이제는 언론이 이행하려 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재밌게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도 뭐 숟가락을 좀 얹자면, 저도 뭐 들은 얘기로는 그 이제 그 5월 2, 3일쯤이었나요?
네, 예.
대통령이 아주 깜짝 그 기자간담회를 한번 가진 적이 있습니다. 뭐 떡볶이랑 순대 기자들과 한번 그 파인그라스에서 한번 먹으면서 기자들이 진짜 놀랐다는 거예요. 근데 기사 제목도 그때 당시 돌려보면 기자들 깜짝 놀라, 깜짝 기자 간담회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진짜 정말 놀랐다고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도어스테핑이 중단된 이후에 그런 교류가 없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갑자기 기자들 만난다고 하니까 기자들도 너무 생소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laughs> 기자들 반응이 다수가 진짜 오늘 만난다고라는 반응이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들은 얘기도 아까 전계완 평론가 말씀처럼 맞닿는 이유가 그만큼 소통할 사람도 없고, 그리고 하나 더 상징적인 장면이 뭐냐면 특정 시점 이후에 소통이 어렵기 때문에 계속 기사를 보면 분명히 이게 대통령실발 기사인데 익명 관계자 소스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전하고 싶은 내용은 계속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뭐 그럴 겁니다. 예.
그리고 그 전하는 내용이 무조건 대통령에게 유리하도록, 대통령실에 유리하도록 어떻게 보면 이제 당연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거꾸로 질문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열어주고 그런 당연한 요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전달하니 이제 언론이 두 가지의 경우입니다.
<sighs> 예. 예.
하나는 아까 보수 언론을 자처하더라도 정보가 가지 않기 때문에 계속 기다리고 있는 쪽은 추정해서 좋은 기사를 계속 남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소스가 없어도 소설을 계속 대통령 좋은 쪽으로 써주는 그 방향으로 마치 대통령실에서 나온 정보처럼 국회의원들하고는 늘 소통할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 아. 예. 예.
국회의원들한테 들은 이야기도 대통령실 의견인 것처럼 이렇게 2차, 3차 가공해서 충성의 표현을 계속 대통령으로부터 또는 대통령실로부터 좋은 정보를 받는 것으로 가공해서 우리는 뭔가 확실한 건이 있다 이런 걸 보여주고 싶은 언론이 있고요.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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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또 한 언론은
예.
아예 쓰지 말자.
아.
왜냐하면 혹시 잘못 쓰면 긁어 부스러 만들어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찬양만 할 수 없으니까 야 이거 이렇게 쓰면 혹시 저기에서 심기를 건드려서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느냐.
그렇죠. 또 예, 예. 네. 예.
그래서 아예 요구하지 않으니 쓰지도 말자.
예.
요구할 때까지 기다리자.
예.
이런 언론도 있다는 제가 소식을 듣고는 아 같은 참 언론인 출신으로서 너무 이제 안타깝다.
예. 예.
한편으로는 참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느냐는 좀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렇게 방송을 할 때 추론, 추측해서 이렇게 들은 이야기를 좀 가공도 한다 그러지만 소위 말하는 레거시 미디어 정통 언론사에서 소스가 없어가지고 오로지 대통령 좋은 쪽으로 기사만 계속 쓰자 이렇게 가고 있는 그 현실은 우리가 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제가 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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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재미있는 풍경이기도 한데 보통 청와대 출입하는 그 기자들하고 물론 이제 같은 정치부이기 때문에 출입처가 달라서 청와대 출입하는 기자들하고 국회 여당 출입하는 기자들하고 소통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최근 들어서 소통이 참 잦다는 거예요. 역대 정부와 비교를 해보자면. 그게 왜냐하면 대통령실에서는 취재가 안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여당에 있는 이제 윤핵관이라고 부르는 용산과 아주 가까운 그 국회 여당 핵심 인사들을 토대로 소스를 제공받은 다음에 추측성 기사를 쓴다든지 그런 이제 공조가 여당 취재진들과 대통령실 취재진들이 공조를 한다는 거죠. 같은 정치부들이. 그게 이제 하나가 있는 것이고.
요즘 용산이 용도됐다는 얘기 들었습니까?
용도?
용도, 섬도자 써가지고요.
외딴 섬이 됐다.
외딴섬이 돼가지고요.
예.
자, 그러면 국힘 내에서 집권 여당의 당대표 또는 윤핵관들은 대통령실 정보를 다 얻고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도 매우 회의적으로 제가 보수 쪽에 몸담고 있는 사람 얘기 들어보면 정확한 정보가 없어요.
아, 그것도 그렇지도 않답니까? 아.
그래서 극소수는 그런 정보를 알 수도 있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정보가 완전히 독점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관리하는 것이 훨씬 대통령실은 지금 현재 민심관리에 수월하다,
예, 예. 예. 음. 예.
이제 효율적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회에 가더라도 지금 대통령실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가 없는 거죠.
예. 음.
그러면 그 정보가 대체로 어떻게 지금은 나오는가 하면 결국 대통령을 직접 만났거나 영부인을 직접 공식 행사에서 만났거나 거기에서 이제 한두 마디 이렇게 이야기는 제가 이제 박영식 앵커하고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요즘 심리 상태가 어떤지 제가 한 서너 마디 이야기하면 제가 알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리고 거기에서 언뜻 툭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아이고 나라 걱정 많이 하시죠?
아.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딱 나오는 걸 보면 이게 대체로 해석이 된다고요.
아. 아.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런 것이지 이미 대통령실의 대통령과 영부인과 그리고 주변 인물들은 정보를 통제하고 그럼으로써 얻는 이익이 개방이 되어서 질문하고 답변한 것도 훨씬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래서 국회 쪽으로도 정보를 주지 않죠.
예. 어.
그래서 아마 국힘 내에서도 굉장히 답답할 것이고요.
예, 예. 예.
조금 더 나가면 국힘 국회의원들이 지금 대통령실 의중을 읽고 언론에 메시지를 던지는 게 아니에요.
예.
아까 제가 언론들이 정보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추앙하는 쪽으로 좋은 쪽으로 계속 가공해서 마치 그것이 대통령실이나 대통령 의중인 것처럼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예. 예.
그와 유사하게 국회에서도 집권 여당의 상당수 국회의원들은 자가 발전해서 이런 식으로 escalation 지금 그 이제 escalation식 이제 일단 홍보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예. <laughs> 예, 예. 일단 분위기, 저희가 이제 언론의 상황을 좀 짚어본 건데 지금 현재 이제 취재들을 어떻게 어떤 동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아니 지금 제가 오늘 이제 대답을 좀 촌철살인 방식으로 하니까 질문도 약간 꼬여가지고 진행자도 약간 당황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뭐 적정하게 우리 PD가 편집할 것이라고 보고 어찌됐든 예.
예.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예, 예. 아니, 다음 질문을 가려고 지금 어떤 걸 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걱정이긴 한 게 뭐냐면 일단 출입처인 대통령실이나 뭐 국회 내부에서도 내부에서 일단 기자들을 어떻게 보면 뭐 통제랄까요? 본인들이 편한 식으로 통제를 해버리고 또 외부에서는 언론사를 또 다른 방식으로 통제를 하다 보니까 언로가 막혀 있다라는 표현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그 진단을 해보자면,
과거에는 이랬습니다. 언로가 막혀 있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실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기 때문에 언로가 막힌 거예요.
그 경우에는 보통 언론은 어떤 정보가 숨어 있는지를 찾기 위해서 여러 방식을 동원해서 취재를 했습니다. 알아야 되니까요. 왜냐하면 그 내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민들에게 알려줘야 할 의무가 언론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한 기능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지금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언론이. 그러면은 대통령실은 이것이 유용하기 때문에 정보를 좀 더 통제를 하자는 쪽으로 가지만 이 정보가 무엇인지를 탐사보도든 아니면 추적 취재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언론이 접근해서 이중 삼중으로 이렇게 사람을 연결해 보면 어떻게 돌아가는 것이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예. 네.
이걸 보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걸 하지 않아요, 언론이. 그러니까 도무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는데 언론이 자기 역할을 하지 않죠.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괜히 나섰다가 손해보는 일 나 스스로 안 만들겠다. 두 번째는 지금처럼 가만히 있는 것이 결국 우리가 뭔가 정권으로부터 이익을 받을 게 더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언론이 자기 기능을 하지 않는다. 이것은 정권에는 충견 노릇을 하는 것일 수 있지만 국민에게는 매우 불충한 언론의 활동이다.
예.
그래서 언론은 지금 남아있는 것은 사실에 대한 취재나 거기에 대한 보도보다는 특정한 사실을 어떤 관점으로 볼 거냐.
예.
이념적으로, 자, 보수적으로 볼 거냐, 진보적으로 볼 거냐, 어떤 놈을 패는 것이 나한테 유리하고 윤정권에 도움이 될 것이냐, 어떤 놈을 죽이는 것이 윤정권을 더 패고 나의 집단에 더욱더 정치적 이익을 가져올 것이냐, 이제 이런 쪽으로 너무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상황을 가지고 있다는, 언론이 팩트, 사실에 기반해서 이것을 어떻게 보도할 것인가가 아니라 사실은 눈꽃만큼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부풀려서 정치적 이해의 결과로 우리가 2차 가공을 할 것인가에 목숨을 거니까 국민들은 더욱더 그 언론을 신뢰하지 않는 상황이 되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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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바른 소리를 못하는 것도 문제지만 사실 자체도 적극적으로 취재하지 않고 오히려 여기에 이념이라는 것을 더 씌워서 언론이 이념팔이를 지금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예. 예.
이제 이런 비판을 받는 상황까지 왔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픽스가 할 일이 많아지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스픽스가 할 일이 많지만 스픽스는 뭐 취재력도 한계가 있고 개인의 역량도 한계가 있으니까 우리는 그런 관점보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사실에 기반해서 이것을 국민들에게 좀 알려주자라고 하지만 저희들 같은 이제 언론은 뭐 잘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충분하게 정보 접근을 할 수 있는 이제 상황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레거시 미디어가 해야 할 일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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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뭐 이 언론에 대한 얘기도 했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의 어떤 언론관, 뭐 이제 취재 현장의 분위기 등등 이제 여러 가지들이 이제 포괄적으로 얘기가 좀 나왔는데, 이 얘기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이 뭐랄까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지지율 상승 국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자간담회 얘기가 나왔다 쏙 들어가긴 한 것 같거든요. 한다는 건지 만다는 건지 모르겠고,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 아마 두 번째 기자간담회가 될 텐데, 거기에서도 기자들의 역할이 좀 뭔가 좀 한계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기자간담회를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뭐 한다고 했다가 또 안 하는 걸로 가고 뭐 이렇게 저렇게 왔을 거 아니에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점으로는 한다는 보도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자, 그러면 한다면 그 뭐 질문을 통제하지.
예.
원하는 질문 다 하세요. 대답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무제한입니다. 무제한도 30분이 아니라 1시간 정도 내 충분히 오늘 대화할 준비가 돼 있으니까 시간 안에 주신 질문 다 답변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할지 저는 좀 의문이 들고요.
대통령실에 따르면 기자회견을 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 지금 저희 녹화 시점으로도 준비 중이고 구체적인 날짜 회견 방식은 미정인데 이번 주 후반에 열린다? 그러니까 뭐 금토일 뭐 이렇게 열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실을 그렇게 열어주면 기자들이 제가 지금 언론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여러 가지 관점들을 좀 녹여가지고 비록 저와 같은 방식은 아니라도 어쨌든 언론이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답변을 받아내서 알려줘야 한다. 그것이 언론이 유리하다 불리하다 이런 걸 좀 떠나가지고 제대로 질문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특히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곧 방류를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한테 물어봐야 될 거예요. 대통령 입장이 뭐냐고. 자, 오늘 지금 그 시찰단이 와서 뭐 완전 실패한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마나한 소리 했죠.
아니 뭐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 방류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 대답도 못하고 그 시찰 왜 합니까? 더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공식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는지 국민 질문해야 되고 답변해야 되는데 그거는 민감하니까 묻지 말라고 할 수도 있고요.
당연하죠.
자, 저는 이제 언론이 언론으로서 자기 기능을 좀 회복하는 것은 정권이 어떤 정권인지 여하를 막론하고 적극적으로 본연의 모습으로 좀 되돌아갈 필요가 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언론이 국민으로부터 실제로 신뢰받지 못하고 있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주도 알고 있을 거고 아마 언론 종사자들이 대부분 대다수 알고 있을 거예요. 기자든 PD든 아니면 우리 기술감독이든 촬영감독이든 여러 종사자들이 지금 국민이 언론 신뢰하고 있지 않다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기자들도 유튜브 봅니다.
그래요? 어찌됐든 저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언론이 언론으로서 원래 기능이 뭔지 다시 한번 더 질문해야 한다. 왜 자기 스스로도 신뢰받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고치지 않느냐. 이거 질문하고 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대통령에게도 그런 지금 민감한 현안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을 받아야 되지만 언론이 자기 역할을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대로 질문하고 답변할 의무가 국민에게 있다.
예.
왜냐하면 국민이 있어서 언론이 있고 국민이 있어서 대통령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국민이 알 권리 차원에서 요구한다면 언론 답해야 하고 대통령도 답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뭐 이 시간을 통해서 언론에 대한 쓴소리도 가끔 합니다만 저도 늘 더불어 강조합니다. 양심적인 언론사와 양심적인 언론인들이 늘 이제 역사를 바꿔왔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한편으로 또 응원을 하고요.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저희가 현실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서운한 마음을 가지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스픽스는 항상 양심적인 언론사와 언론인들을 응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약한 스픽스가 이런 말을 하는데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언론인 혹시 구독 안 하셨으면 스픽스 구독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스픽스 구독자가 많아야 우리가 가는 길이 좀 더 세상을 이롭게 만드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들 좀 열심히 구독해 주십시오.
예, 깔끔한 <laughs> 마무리 감사드립니다. 전계완 평론가와 함께했고요. 이슈탱크 플러스 여러분들 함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